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영상을 지금 네 개째인가? 그렇게 업로드하고 있는데 이렇게 화장하고 나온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위탁교육을 일 년 동안 진행했었어요. 그 위탁교육 다니면서 주변에서 궁금한 점도 되게 많았고, 이제 슬슬 이제 입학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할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할지 궁금하실 지금 기간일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질문 같은 거 이렇게 적어왔고, 이렇게 수료증 이렇게 가져왔어요. 근데 제가, 제가 위탁 다녔던 기관의 명은 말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게 뭐 어디서 위탁을 무조건 가라 홍보 영상도 아니고 진짜 솔직한 후기만을 해서 무조건 학교에 그렇게 좋은 영향을 엄청 많이 끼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일단은 제가 다녔던 위탁교육은 기관은 비밀로 해둘 거예요. 고교 위탁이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그것부터 조사해 왔는데, 예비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이제 대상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일 년 동안 정규 수업을 대체하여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기술 같은 걸 배워가지고 취업에 대한 교육을 해가지고 취업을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위탁 후 이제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나, 화-, 아니면 진학을 가능하냐 이거인데, 이게 본인이 열심히 하면 자격증 다 따서 바로 취업도 가능하고, 뭐 그냥 일반 대학, 전문 대학, 뭐 전문 학교 이런 데 지원하고 싶으면 지원해도 돼요. 이건 본인의 자유예요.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위탁교육 다니면서 교육 비용이 일단 교육 과정에서 드는 수업, 수업료, 처음에 일괄 재료된, 지급되는 재료비, 그 다음에 교재비는 다 무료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저는 헤어 메이크업 학과라서 이게 메이크업 제품은 어쨌든 소모품이라서 이 다 처음에 일괄 지급되는 메이크업 박스에 화장품을 다 쓰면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로 사야 됐어요. 위탁 면접 때 어떤 점을 보고 질문은 대충 뭐가 나오나요? 일단은 대부분 성적은 안 봐요. 네, 저도 성적은 안 봤고 일단 생활기록부를 뽑아오라고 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출석 일수 보려고, 이 얘가 위탁교육 다니면서도 이 출석에, 출석에 관련돼서 막 결석을 하고 이렇지는 않을까 해서 출석 그런 거는 보고, 그리고 성실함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우고자 하는 의지랑 뭐 본인이 지원한 학과 관련해서 전문 지식이 있는가 아니면 경험이 있는가. 근데 이거 솔직히 없어도 돼요. 저도 없었어요. 네.
그냥 질문에 대해서 너무 당황하지만 않고 큰 소리로 대답만 잘하면 네, 반은 먹고 들어가요. 그리고 위탁교육 하는 중간에 원적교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냐 이런, 이런 질문도 많이 있었는데 네, 있어요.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본인이 자진해서 가는 경우나 아니면 이게 출석 일수가 모자라서 강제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훈련하면서 돈은 나오나요? 이 돈이라는 게 월급 비슷한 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일단 나라에서 주는 훈련수당이 나오긴 나왔어요, 저는. 이게 근데 달랐던 게 이천십팔 년 기준에는 출석 일수 다 맞추면 삼십일만 육천 원인가? 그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에 제가 다닐 때는 십만 원대로 줄어들어서 또 올해는 잘 모르겠네요. 네. 위탁 다니면 백 퍼센트 취업하나요? 이거 학교마다 다르고 애들마다 다르고 뭐 학과마다도 다른데 이게 제가 다녔던 학교에는 자격증을 일단 하나도 못 딴 사람이 되게 많았고 어, 취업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었어요. 이게 그 학교 홈페이지 같은데 취업률 같은 거 나와 있잖아요. 그 취업률 막 백 퍼센트 막, 막 구십 퍼센트 이런 게 아르바이트도 취업률에 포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숙사는 필수로 사용해야 하는 건가요? 예, 학교마다 또 달라요. 이것도 진짜 케이박케가 너무 심해서 저희 학교는 일단 기숙사가 필수는 아니었어요. 본인 자취를 해도 됐고 막 근처에 살면 통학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수업 때는 무엇을 하나요? 이게 지정한 전공 교과에 대한 이론 수업이랑 그에 맞는 실기 수업을 하는데 이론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학기 초에 잠깐 하고 평가 전날 그 정도 때 잠깐 하고 대부분은 실기 수업을 했었어요. 그리고 원적교는 얼마에 한 번 가나요? 원적교는 보통 이게 이것도 본인이 속해 있는 원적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두 번 오라고 했었어요. 예, 학교마다 달라요. 한 달에 한 번 오라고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진짜 멀면 두 달에 한 번 오란, 두 달에 한 번 오라고 하는 데도 있었어요. 원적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날에는 어떻게 하나요? 저희 이때는 위탁교육에서도 평가를 해요. 실기나 이론 평가. 그 평가 결과가 생활기록부에 들어가서 이게 시험 성적으로 들어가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안 가도 돼요. 원적교 학교 행사 때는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축제 현장학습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예, 이것도 개인 자유인데 본인이 가고 싶으면 가고 아니면 안 가도 돼요. 이게 간데 만약에 가고 싶으면 학교에서 서류를 한 장 줄 거예요. 그거를 이제 담임쌤한테 보여드린 다음에 출석 인증을 받으면 이게 무단결석 처리가 안 돼요.
위탁교육도 방학 있나요? 예, 또 이것도 학교마다 달라요. <laughs> 이것도 학교마다 다른데 어떤 학교는 막 여름방학 한 달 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저희 학교는 평일 오 일만 했었어요. 출석률 몇 프로 이상이어야지 수료 가능한가요? 전체 출석률 팔십 퍼센트 이상이어야지 수료 가능합니다. 병결 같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본인이 몸이 아프거나 하면 그것도 무단결석인가요? 아니요, 무단결석 아니에요. 근데 이게 학교에서 서류를 떼오라고 해요. 그러면 병원을 가서 그 진단서라고 해야 되나? 진료 확인증 같은 거를 달라고 하면 주실 거예요. 그걸 학교에다 내야 돼요. 그러면 병결 처리가 돼요. 자격증 시험 때는 결석 처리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자격증 시험 필기랑 실기가 보통 있잖아요. 저 필기 때는 이제 컴퓨터로 시험 보니까 그때는 감독관님한테 가서 어, 학교에서 일단 그 시험 보러 가니까 서류 좀 주세요. 그러면 서류 주실 거고 그 서류를 감독관님한테 가져가서 가져가거나 아니면 감독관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서류 가져오신 분들 도장 찍어드리겠습니다. 이러고 가져나가면 돼요. 그러면 도장 찍어주시고 사인해줄 거예요. 그거 학교에다 내시면 되고 실기시험 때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할 거예요. 근데 본인이 만약에 실기시험 때 예를 들어서 제가 메이크업 학과다. 근데 메이크업 실기시험 때 제가 모델을 갔다. 모델은, 모델은 결석 처리가, 그 출석 처리가 안 돼요. 무단결석이에요. 모델로 가는 경우는. 위탁교육 하면서 자격증을 못 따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불이익이 있나요? 아니요, 불이익 같은 건 없었어요. 저도 헤어 메이크업 학과긴 한데 저는 메이크업 자격증이랑 민간 자격증 하나 따고 헤어 자격증을 못 땄어요. 근데 딱히 불이익 같은 건 없었어요. 뭐 본인이 나중에 취업이 정말 절실한데 막 미용실로 취업을 갈 건데 헤어 자격증이 없으면 그건 당연히 불이익이 되겠죠? 학교 생활 많이 힘들었나요? 어, 재밌었던 날도 많았는데 힘든 날도 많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실기 준비할 때는 정말 화장을 해주면서 운 적도 있어요. <laughs> 너무 속상해서. 네. 그래서 반에서 운 적도 있고 막, 막 화낸 적도 있고 그러고 힘들었던 적도 많은데 근데 즐거웠던 적도 많아요. 이게 본인이 적응을 잘 하나 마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만약에 학교 후배나 그런 사람들이 위탁교육을 간다 그러면 추천을 하실 건가요? 일단 저는 위탁교육을 정말 이게 잘 알아보고 가야 될 거예요. 학교마다 달라요. 하지만 저희 학교로 온다면 솔직히 추천 안 하고 싶어요. 위탁교육 때 선생님들은 괜찮으셨나요? 학교 선생님이랑 크게 다른 점이 뭐가 있나요? 학교 선생님이랑 크게 다른 점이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그 위탁교육에 계시는 선생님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희 원적교 담임선생님보다 위탁교육 선생님을 훨씬 더 얼굴을 많이 보니까 딱히 차이는 없는데 선생님들 괜찮으셨던 것 같아요. 네. 학교 수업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됐나요? 학교 수업 하루 일과는 일단 일단 아홉 시에 저희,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아홉 시에 딱 이제 입시를 해요. 그 다음에 어, 열두 시 오십 분까지 이제 오전 수업을 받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 십 분 있어요. 오십 분씩 수업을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점심시간 한 시간 정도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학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수업 시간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일단 초반에는 거의 다섯 시에 끝났던 걸로 기억해요. 그, 그리고 이제 한 구월 달 그쯤 되면 이제 네 시에 끝나고 이제 십일월 달 되면 세 시에 끝났었어요. 네. 선생님들이 자격증을 따고 못 따고에 따라 차별하시나요? 자격증을 따고 못 따고에 차, 따라서 그렇게 차별을 솔직히 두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게 학교마다 다르고 쌤분들마다 다르겠죠? 근데 본인이 정말 열심히 하려는 게 눈에 보이면 선생님들도 그 학생들을 약간 더 봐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다 내려놓은 사람들보다는. 솔직히 그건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위탁교육 다니면서 염색이나 파마 같은 거 해도 되나요? 저는 머리 이러고 그냥 원적교 가는 날도 이러고 갔어요. 네. 염색, 파마 둘 다 됩니다. 이게, 이거 근데 본인 원적교의 기준이 정말 약간 원적교 학생 그 마련되어 있는 기준이 정말 빡세다 그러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질문은 이 정도면 이제 충분한 것 같고 혹시나 더 물어보고 싶은 점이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